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공격하는 거짓 교사들의 위험을 경고하고 또 대응하는 방법을 제시한 후에 이제는 구체적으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은 알기만 하면 되는 자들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적 동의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반드시 실천되어져야 하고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본질적인 능력을 발휘해야 가치가 있어지게 되는 거죠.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위의 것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듭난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의 것을 추구할 수 있는 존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 하늘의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하늘을 호흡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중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위의 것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죽었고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서 하늘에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생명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부활체로 일어나게 될 때 받게 되는 그 생명입니다. 그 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듭난 이후에 이 땅을 아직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거듭난 크리스찬이 해야 할 일은 영생을 내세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이미 영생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우리는 거듭났으나 아직 완전히 영화로운 삶으로 들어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 사이 기간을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늘의 생명과 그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화의 삶인 것이죠. 크리스찬은 이 땅과 하늘을 이어주는 거룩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권면은 땅의 지체를 죽이라 하는 것이죠. 땅의 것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주로 성적인 영역에 관계된 것들과 탐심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성적인 죄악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아주 치명적인 사탄의 공격 무기입니다. 아, 맛도 달콤하고 보기에도 아주 좋기 때문에 쉽게 넘어갈 수 있고 어, 정말 어이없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도자를 공격하고 성직자를 공격하고 성도를 공격합니다. 사탄이 가장 잘 사용하는 무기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탐심은 전반적으로 우상숭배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죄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죽이지 않으면 이 죄들이 내 안에서 나를 죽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죽이지 않고 적당히 남겨두면 이것이 살아나서 내 생각과 내 지체와 나와 관계된 모든 사회관계 속에서 테러와 폭동을 일으켜서 죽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 종기를 짜내는 것처럼, 종양을 잘라내는 것처럼, 용종을 떼어내는 것처럼 이 죄들을 나로부터 분리시켜야 합니다. 죽은 것은 썩은 것이고 그 썩은 것과 함께 있으면 나도 함께 썩게 되기 때문입니다. 땅의 것을 제거하고 하늘의 것으로 채우는 것이 이 땅에서 성도가 승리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성도의 온전한 삶과 건강한 교회는 분리되지 않습니다. 성도는 혼자서 고매하게 살라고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삶을 교회 안에서 살아야 하고 교회를 통해서 살아야 하고 교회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작은 local church에 참석하지만 우리는 우주적 교회를 생각해야 하고 우주적 교회의 멤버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건강한 성도의 삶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